개리 핸드폰이 이상해요. 지 혼자 움직여요.
아, 저 귀신 들렸다니까요. 이상한 게 아니라.
혼자 움직인다고요?
아니 아니 만득.
아버님, 아버님 담담하게 얘기하지 마요.
아, 아버님.
완전 소름이었어요.
예, 아버님.
저희 다 완전.
겁먹었잖아요, 아버님.
맞아요.
어, 나 겁먹었어. 무서웠어.
밤이었으면 진짜 무서웠지.
아, 근데 무서웠던 게
아니 그러니까 님들, 아니 그냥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나중에 확인을 하는 게 나아.
와, 아 근데 좀 소름이었어요.
말도 안 돼.
아하.
저희 착시나리 찍었어요. 착시나리.
그 피칠 핸드폰 피칠 든 것도 영상 찍었으면 재밌었을 텐데.
아,
아, 핸드폰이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피 푹.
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휴대폰이 갑자기 혼자 움직여가지고 누구한테 문자를 보내. 그러면서 휴대폰에 피칠돼 있고 그랬어요. 아니, 이거 이렇게 설명하면 몰라. 이렇게 설명하면 몰라.
아, 그러니까
설명하면 안 돼요.
예, 그냥 말 그대로예요. 가만히 있다가
말 그대로야. 말 그대로야.
예, 더 이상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, 근데.
저 집에 혼자 있고 그 핸드폰 제 옆에 있어요. 왜 그러세요? 하지 마요.
빨리 말 걸어봐.
그 핸드폰 버려놨어야 돼. 서울에다 던져놓고 왔어야 돼요, 그거.
야 그러면 지, 야 그러면 나 스카이프 전화가 나 지금 일 층이야, 칠 층이야, 십 층이야 막 이러면서 다 와가네.
그래 뒤에.
예, 어, 하이파이.
역시 귀신 여자예요, 남자예요?
헷갈려 지금 본인 보는데.
아, 그럼 아리까리한데.
아, 내 난생에 처음 봤던 귀신이 할머니 여자였는데.
야, 네. 말 걸어본다면 웃거든 시청자들. 말 그 쩔 아니야. 보면 쩌는데.
귀신은 없어요.
아, 네, 영상.
아, 남자 남자.
말을 매일 더듬어요.
영상
아니 그 영상 보면 알아.
그냥
말을 말을 해 걔가.
달자. 귀신 이야기 하면 안 돼. 나 또 일주일 동안 신경전대 말이야. 달자.
중령님 저희 좀 이따가 이야기 좀 하죠.
<laughs>
하하하하하.
굳이 그렇게 할 필요 있나? 받아들여야죠. <laughs>
하하하.